지금부터 제100주년 3.1절 기념식 및 제19회 기미 독립만세운동 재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100년 된 함성. 사천초등학교 3.21 만세 어귀에 붙여 정상주. 대한독립 만세. 100년 전 오늘 우리 선배 그 선구자들의 함성, 그 자주와 자유의 함성 사천벌의 천둥처럼 울리니.
때는 1919년 3.1절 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될 때 그해 3월 21일 사천 공립보통학교에서 시작된 사천읍 어교는.
기미 독립선언서. 우리는 오늘 우리 국민이 독립국이며 한국인이 자주민임을 선언한다. 이를 전 세계에 알려 인류 평등의 큰 진리를 환하게 밝히며 이를 자손 대대로 알려 민족의 자립과 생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하려 하는 것이다.
1905년 7월 30일 사립명달학교를 설립하여 일제 암흑기 속에서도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나라 사랑과 참된 교육에 큰 힘이 되어 현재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이자 기미 3.1 독립운동 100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합니다. 더더구나 오늘 3월 21일은 바로 이 자리, 이 사천초등학교 운동장에서 독립만세운동을 한 100년째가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100년 전 그날의 함성이 온 누리에 울려 퍼지듯 따스한 봄 햇살 되어 우리들 곁으로 다가온 듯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사천초등학교 만세! 우리 자랑스러운 사천시 만세!
이러한 독립운동들이 하나하나 모여 광복을 맞이했고 오늘의 풍요로운 대한민국이 있게 되었습니다.
학생 여러분은 선배들의 이러한 자주독립 정신을 이어받아 새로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주역으로 성장하시기를 기대합니다.
하나, 100년 전 대한 독립을 외쳤던 선열들의 호국 정신을 본받아 나라에 충성하고 학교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하나, 내 일은 내가 한다는 마음가짐과 내 고장은 내가 지키겠다는 애향심을 가지고 우리 고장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자랑스러운 역사와 희망에 가득 찬 미래를 가진 고장으로서 경제 성장 속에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한 시민 참여 운동에 함께 펼쳐나가야 할 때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천년의 고장 경남 사천 만세!
멈춰라 조센징! 우리를 막지 말라! 대한독립 만세! 다시 한번 외쳐보시지. 대한독립 만세라고. 네 목숨이 붙어있는 한 대한독립 만세요. 대한이 독립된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눈을 감아도 좋소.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자, 우리나라를 뒤덮고 있는 저 일정기를 떼어냅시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